포스코엠텍입니다. 비중이 10%고 매수가가 31,000원 선인 것 같은데요. 이 포스코엠텍 같은 경우는 사실 올 한 해 동안 포스코 관련 주들의 흐름이 워낙 좋았다 보니까 약간 그룹주 뒤에서 숨어서 같이 올라가는 그런 느낌도 있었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주가의 모습은 어떨까요?
네, 지금 사실 더 이상 이제 빠지진 않고 있어요. 2차 전지들이 계속 이제 횡보하는 흐름들, 그리고 한번 상승이 좀 나왔다가 반등이 나왔다가 다시 조금 흘러내리는 이런 모습들이 좀 나타나곤 있어요. 근데 이게 포스코 엠텍뿐만이 아니라 지금 2차 전지가 전반적으로 그렇죠. 사실 이제 얼마 전에 상장한 에코프로 이제 머터리얼스 같은 경우에는 신규주에 대한 이런 수급 때문에 슈팅이 좀 나왔고, 뭐 그 외에 이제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BM 같은 경우를 좀 볼 때 그렇지 못한 양상을 좀 보여줬거든요. 그래서 사실 포스코 엠텍은 이제 그룹주의 형태를 띠고 있기 때문에 포스코홀딩스라든지 포스코 퓨처엠들이 좀 가져야, 그리고 이제 2차 전지 흐름들이 전반적으로 상승 가도가 좀 나타나야 포스코 엠텍도 다시 한번 상승하는 이런 모멘텀이 나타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그래서 개별주로서 이 흐름들이 좀 나타나기는 어려워요. 그래서 사실 지금 자리에서는 뭐 그렇지만 2차 전지 같은 경우에는 시간을 단기로 볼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사실 지금 구간에 있어서는 좀 저점 부근이기도 하고, 그래서 지금 손절하는 거는 좀 아쉬운 이런 흐름들이 좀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밀리더라도 시간을 조금 길게 가져가는 쪽으로 판단을 하시고 홀딩을 하시는 전략으로 꾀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오늘도 이제 테슬라에서도 이제 차량 가격도 인상에 대한 이런 흐름들, 물론 변동성을 가지고 차량 가격에 따라서 영업이익이 줄거나 그리고 뭐 증가하거나 이런 모습들은 좀 보여주고 있지만, 그래도 이제 이 전기차에 대한 흐름들이 아직까지도 꺾이진 않았다. 물론 뭐 판매량이라든지 뭐 영업이익들은 좀 줄었을지도 모르겠지만 지금은 좀 정체기다. 혹은 아직까지는 단기적으로 먼저 사실 분들은 다시 사셨지만 중장기적인 긴 호흡으로 볼 때 결국엔 내연기관은 전기차로 옮겨와야 되거든요. 전환이 돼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짧게 보시지 마시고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좀 보신다고 하면 전고점 충분히 넘을 수 있다고 봅니다. 다만 이제 시간의 싸움이겠죠. 당장 뭐 내일 갈지 뭐 1년 뒤에 갈지 뭐 이제 2년 뒤에 갈지 이런 시간적인 여유를 가지고 대응하시면 좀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는 이제 매도보단 보유하시면서 가져가시는 쪽으로 좀 하시고, 포스코 엠텍 같은 경우에는 비중이 지금 한 10% 정도 되시거든요. 그러니까 한 조금 더 얹어서 한 20% 정도까지는 좀 괜찮은 이런 상황이고요. 사실 최근에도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LG 에너지 솔루션 이제 사장이었던 이 권영수 사장이 이제 퇴직을 하시고 포스코로 옮겨왔거든요. 그래서 포스코 퓨처엠으로 또 자리를 옮기면서 이제 수장 자리를 좀 맡았기 때문에 포스코도 앞으로 좀 기대되는 부분이 있을 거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 그런 측면에서 보신다고 하면 지금 자리가 이렇게 뭐 이제 높은 자리도 아니고, 그래서 이제 지금 자리에서 매도를 한다기보단 충분히 홀딩하시면서, 그리고 사실 이제 바닥 부분이에요. 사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반적으로 흐름이 여기 매물이 조금 이제 걸쳐 있거나 뭉쳐 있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바닥권에 좀 진입이 되어 있는 상황이어서 다시 좀 반등 나온다고 하면 3만 원까지는 또 금방 갈 수 있는 이런 종목이니까 보유하면서 대응하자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전고점도 다시 넘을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다 평가해 주셨습니다. 홀딩의 관점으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